네, 안녕하세요. 오카리나 초급반 강사 최인정입니다. 7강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자, 저희 교재의 16페이지 1번 보시면, 네, 음의 길이와 박자 연습하는 거 있죠. 지금 현재 요 상태가 지금 도예요. 그래서 요거 한번 불어볼게요. 네 마디, 4박자, 4박자. 네, 들리시나요? 제가 오카리나를 같이 불고 있어서 마음속으로 카운트를 같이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음이 레지요. 레. 네, 요거 하나 떼요. 자, 여기가 레예요. 레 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레. 자, 교재에 보시면 레는 2분음표예요. 자, 2분음표. 이렇게. 다음 세 번째는 미. 미. 네, 미. 미 잡고 계시죠? 네, 미는 4분음표 4개. 한 번만 더. 자, 그 다음 4분음표 다음 나오는 음이 8분음표인데요. 파. 네, 파. 파를 가지고 8분음표 정확하게. 네, 다시 한번. 네, 이렇게 연주하시고요. 8분음표를 처음에 그 오카리나를 악기를 이제 연주하시는 그 수강생분들께서는 얘를 길이를 짧게 연주를 하시는데요. 충분히 8분음표의 길이를 충분히 내주세요. 얘가 스타카토가 붙어 있는 게 아니니까요. 네, 자, 그 다음 다시 솔. 솔 4분음표, 솔. 네, 솔 4분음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네, 자, 그 다음 6마디 다시 파. 파, 파, 2분음표죠. 2분음표 두 박, 두 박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네, 자, 그 다음 미. 미는 다시 온음표. 미 요거 구멍을 하나 더 막아야죠. 미 온음표 길게 네 박.
이럴 때 이제 포인트는요, 호흡을 쭉 주세요. 호흡을. 그러니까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. 이렇게 꼬불꼬불꼬불꼬불한 그 호흡이 아니고요. 이렇게 직선으로 나가는 곧은 호흡이에요. 그러니까 보세요. 미 이런 호흡이 아니고 곧게 뻗어나가는, 직선으로 뻗어나가는 요런 직선으로 뻗어나가는 호흡을 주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 레, 레 다시 2분음표, 2분음표 입니다. 한 번만 더. 자, 마지막으로 도, 도. 자, 2분음표에 점이 하나 찍혀 있으면 얘는 네 박이 아니고, 그렇죠. 세 박, 세 박. 한 번만 더. 네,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